제가 지금까지 5년 가까이 앱테크라는 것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앱테크 회사들이 어떤 앱을 만들어야 우리에게 돈을 벌게 해주는지 깨달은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앱테크는 9월 13일에 출시한 극초기 돈 버는 앱 머니닷입니다. 제가 수많은 앱테크를 해보면서 테스트를 해봤을 때 가장 적은 시간에 많은 돈을 벌 수 있게 해주는 건 바로 이런 형태의 앱테크였어요. 최근에 네이버페이를 삼성페이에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네이버페이를 모으시는 분들이 부쩍 늘어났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앱테크 머니닷에서 포인트를 모으시면 네이버페이로 1대1 비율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게 상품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용돈이 필요한 10대 학생분들부터 부업거리나 일거리가 필요한 60대 노인분들까지 오늘 영상만 보시면 쉽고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요. 집중해서 보시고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앱테크 머니닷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플레이스토어에서 머니닷을 검색하고 앱을 설치해주세요. 아직 앱스토어에서는 출시가 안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머니닷을 들어가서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고 휴대폰 인증을 해주시면 아이디랑 비밀번호, 닉네임을 적을 수 있는 곳이 나옵니다. 닉네임은 추천 코드로도 사용하는 거니까 최대한 간단하게 적어주시고요. 현금 출금할 때 필요한 계좌 정보도 같이 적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추천인을 입력해주시면 1000포인트를 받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 머니닷에서는 현금과 포인트의 비율이 1대1이기 때문에 현금 1000원을 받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서 하늘고마를 입력해주시면 후원해주시는 것으로 알고 감사히 받겠습니다. 이제 회원가입이 끝났고 로그인을 다시 해주시면 머니닷의 메인 화면이 나옵니다. 추천 코드를 입력하고 1000포인트를 지급받은 것을 바로 확인할 수 있었고요. 가장 먼저 보이는 출석 체크 이벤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매일 한 번씩 출석 체크 버튼만 누르시면 되고요. 10일 연속 출석하면 500포인트를 추가로 지급받는 출석 체크 이벤트가 지금 진행 중이에요. 꾸준하게 참여하면 쏠쏠할 것 같고요. 출석 체크 한 번 참여했을 때는 10포인트를 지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머니닷은 미션형 앱테크이기 때문에 미션하러 가기 버튼을 누르고 이제 본격적으로 미션을 참여해 볼 거예요. 정답 미션, 저장 미션, 캡처 미션, 제휴 미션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미션들이 있습니다. 가장 미션이 많이 올라오고 활발한 곳은 정답 미션이었어요. 평균 리워드의 단가는 한 개당 20원이었고요. 밤 12시에 초기화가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낮 1시에 들어갔을 때는 미션이 그렇게 많이 올라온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미션을 클릭하고 하는 방법을 살펴볼게요. 다른 미션형 앱테크랑은 다르게 공유하기를 통해 미션을 완료하는 것이 아니라 상품 페이지 구매 추가 정보에 있는 상품 번호 5자리를 기억해서 돌아온 다음에 정답 제출을 했을 때 미션이 완료되는 형식이었습니다. 이제 미션을 직접 참여해 볼게요. 미션 시작 버튼을 누르면 네이버 쇼핑 사이트가 뜨는데요. 사러 가기 버튼을 누르면 해당 상품의 상세 페이지가 나옵니다. 화면을 맨 아래로 내리면 구매 추가 정보라는 탭이 보였어요. 그걸 눌러서 들어가면 상품 번호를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5자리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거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요. 기억하기가 좀 어렵다 싶으시면 복사하기를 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다시 머니닷으로 돌아가서 정답 제출을 눌러주고 상품 번호의 앞자리 5자리만 남기고 제출을 누르면 미션이 완료되면서 바로 20포인트가 적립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머니닷에서 포인트를 모으시면 돼요. 하지만 열심히 하다가 한 번씩 사용했던 IP 주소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런 팝업 창이 뜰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와이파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공유기를 5분 정도 껐다가 다시 켜주시면 되고요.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비행기 모드를 켰다가 5초 후에 다시 끄고 데이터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머니닷에서 포인트가 어느 정도 모였을 땐 현금 출금과 기프티콘 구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포인트를 쓸 수 있는데요. 현금 출금은 캐시 내역 탭으로 들어가서 상단에 보이는 출금하기 버튼을 누르면 1만원부터 10만원 단위로 수수료 10%를 내고 현금 출금을 바로 하실 수 있습니다. 수수료 10%가 좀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스토어 탭으로 들어가서 스타벅스 쿠폰을 구매하시거나 신세계 상품권을 구매하시는 것도 좋고요. 요즘에 잘 나가는 네이버페이 포인트 상품권을 구매해서 현금처럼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요즘에 이런 머니닷 같은 미션형 앱테크가 굉장히 많이 생겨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확실히 미션 하나에 20원씩 얻을 수 있다 보니까 짬내서 30분, 1시간만 진득하게 참여하시면 하루에 2,000원에서 3,000원, 많으면 5,000원까지 얻을 수 있는 리워드 앱이에요. 다른 앱테크는 하루에 10원, 많으면 100원 정도밖에 얻을 수 없잖아요. 머니닷은 밤 12시에 미션이 초기화되고 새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그 시간을 노려보시면 더 많은 포인트를 얻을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이렇게 좋은 앱테크가 요즘에 많이 생겨나고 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이 영상을 빨리 보시고 지금 바로 참여하시는 것이 가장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그럼 질테크 하시고요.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